경북체육회가 이미 해체된 한 대학 운동부 감독을 체육회 이름만 올려놓고 월급을 챙겨줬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2년 동안 7,200만 원을 지급했는데 정당한 대가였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양관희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역의 한 대학 정구부 감독을 맡다가 퇴임한 A씨는 지난 2013년 초 경북체육회로부터 문경 정구장에서 훈련하는 도내 선수를 총괄 감독하는 역할로 예전에는 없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A씨가 문경 정구장에 나타난 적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팀마다 감독과 코치가 있는데 왜 총괄 감독이 필요하냐는 반발이 컸기 때문입니다.
옆에 와서 자꾸 이러니까 이제 막 그렇게 뺏기는 거잖아요, 조금은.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갈등이 좀 있어가지고 본인이 이제 뭐 직접적으로 뛰어들 수가 없는 입장이었고.
경북체육회도 당시 반발을 알고 있었지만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문경에 들락거리면은 시청 그 팀을 빼앗으려고 한다라는 여론이 이 당시에 배치를 해놓고 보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오지 마라.
당시 경북체육회 회의록을 보면 A씨가 대학 정구팀을 맡아 10년간 우승으로 이끈 공로를 보상하는 차원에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대학 정구부가 해체되면서 A씨가 현재 실업 위기에 처해 있다며 공로를 인정해 지원하자고 나와 있습니다. A씨가 맡은 또 다른 역할은 대학 정구부 신설 추진. 하지만 팀 창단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A씨의 급여는 경북체육회가 정한 최고 수준인 월 300만 원으로 2년 동안 7,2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게 아마 뭐 실세에 응한 사람 자격을 해야 좋지, 우리 같은 사람이 가지고 1년 내에 부탁해도 돈 100만 원 받기 힘듭니다.
이렇게 사실상 아무런 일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거액을 지급했지만 경북체육회는 우수한 코치에 대한 보상이고 인재를 붙잡아두려는 조치였다고 해명합니다.
기존에 우리 규정 틀 안에서 이제 임무를 대표팀을 맡아서 경기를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창단을 하자는 주 목적들을 동시에 갖고 있었던 겁니다.
당사자인 A씨는 해당 연봉은 10년 동안 대학 정구부에서 성과를 낸 것의 보상이고 체육회 이사회의 의결을 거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북체육회는 경북도청에서 매년 130억 원 안팎의 지원금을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